아리수맨 김기환입니다. 수한도전. 자, 이번 미션은 뭡니까?
지난번에 어린이집 교사, 일일 교사를 잘 하셨잖아요.
네. 아, 기가 막히겠죠. 네.
네, 아리수나라 가서 한번 체험, 아시는 대로 한번 어, 보물을 또 전달하는 걸로 해볼게요.
오. 지난번엔 제가 오 데시벨이 모자라서 실패를 했습니다만은 이번에는 확실하게 아이들에게 아리수나라 체험 제대로 한번 시켜드리고 갈게요. 아, 그럼 저, 저거 한번 버스 타면 되는 거예요?
네, 버스 타러 가시죠.
어, 애들 다 타고 있나? 가자, 가자, 가자. 자, 갑시다. 아이고. 아, 일단 제가 뭐 저번에 아리수나라를 먼저 가서 체험을 쭉 해봤, 해봤기 때문에 그 굉장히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잘 짜여져 있고, 그 다음에 거기 계신 또 도슨트 선생님들이 워낙 또 전문가셔서 저는 옆에서 이제 최대한 방해 안 되게 어, 살짝살짝 많이 도와드리면서 어쨌든 아이들에게 이 아리수에 대해서 좀 제대로 전파를 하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가 온 곳은요, 얘들아. 아리수에서, 아리수에 대해서 배워볼 수 있는 아리수 나라라는 곳이에요. 아리수 나라. 자, 뭐라고? 여기가 어디라고요?
아이들 더 내려오세요.
아, 고맙습니다. 와, 이거 보세요. 아이들은 순수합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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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예요? 우와. 감사합니다. 어휴. 애들이 저를 사육하고 있어요.
근데 아이들 표정이 약간 좀 불쌍한 눈으로 쳐다.
자, 얘들아, 여기 뭐라고 적혀 있지? 어. 여기 아리수 환경공원부터 먼저 가볼게요. 자, 들어오세요. 자, 여기는 한강공원이에요. 한강공원. 어? 페트병이 보이네? 저 뭐야? 저 쓰레기지? 물 위에도 저런데 만약에 밑으로 들어가면 어떨까? 밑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 아우, 비닐봉지부터 해서, 야. 자, 그래서 선생님이 어떻게 할 거냐면 지금 밑에 바닥 보세요. 이 쓰레기들 보이지? 이거 한번 다 주워봐, 이렇게. 어. 손으로 바닥으로 쳐도 돼. 그냥 바닥으로 쳐. 바닥. 어, 잘하고 있어. 자, 잘했다. 우리가 지구를 살렸다. 소리 질러! 우리 집에서 그 부엌에 보면은 수도꼭지 있죠? 그거 열면은 아리수가 나오잖아. 그 아리수로 요리를 만들어 보는 거야. 수도꼭지에서 아리수가 나오죠. 그리고 라면 넣고 스프 넣고 보글보글보글보글 끓여요. 아까 선생님이 아리수는 몇 단계를 거쳐서 깨끗하게 만들어진다 그랬지? 십 단계. 어, 이게 뭐냐면 착수정 혼화지. 자, 그리고 여기 한 번 더 쪼쪼쪼쪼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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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어디 가냐 어디 가냐 어디 가냐 어디 가냐. 응집지, 침전지. 자, 그리고 아직 끝나지 않았어. 더 깨끗하게 만들어야 돼. 이게 뭐야? 이게 뭐 할 때 쓰는 거예요?
샤워? 확실해요? 어, 맞아요. 자, 얼굴과 몸을 씻을 때 아리수를 사용하고요. 이 층 가서 사진 하나 찍자, 멋지게. 이 층에 되게 좋은 곳이 하나 있어. 자, 일로 오세요. 하나, 둘, 셋. 아리수. <laughs> 이제 물을 한번 먹어볼게. 아리수 실제로 먹게 해줄게. 자, 일로 와봐. 아, 잘 먹는다. <laughs> 자, 먹어볼까? 시원하게. 자, 이제는 얘들아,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해요? 네! 오늘 아리수에 대해서 배워봤는데 그 배워본 거를 한번 그림으로 한번 표현해보자. 자, 이쪽으로 이동할게요. 자, 이제 노는 거야. 다 그리면 노는 거야, 이제.
이거는 우리 엄마가 이거 합치면 몸에.
자, 이제 한번 놀아보자. 아, 같이 가! 같이 가자! 선생님도 지금 뛰고 있잖아.
아,
이야! 미로다, 미로, 미로. 아이들 이렇게 좋아하는 거 보이시죠? 예, 이게 아리수나라입니다. 사전 예약만 하시면 무료로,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재밌었어요? 네! 오늘 아리수맨 멋있었어요?
어, 목소리 좀 작아진 것 같은데? 아리수맨, 아리수맨 선생님 괜찮았어요? 네! 어떻게? 피디님, 이 정도면 미션 성공 아닙니까?
미션 성공!
성공! 자, 아리수나라로! 우! Come on! Come on이요!